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유명한 헬리녹스 한남점 매장에 다녀왔습니다. 매장을 구경하시기 전에 헷갈릴 수 있는 헬리녹스 체어 구분을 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가장 유명한 아웃도어 라인입니다. 아웃도어 라인의 특징은 천에 저렇게 메쉬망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택티컬 라인은 아웃도어 라인과 다르게 원단 전체가 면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양 사이드에 조그만한 포켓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홈라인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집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원단 자체가 조금 다릅니다. 크게 이렇게 세 가지 라인으로 구분되어 있고 각 라인마다 체어의 디자인에 따라서 구분되어집니다. 예를 들어 아웃도어 라인의 체어원과 택티컬 라인의 체어원, 홈라인의 체어원 이런 식으로 구분되어 있고 아웃도어에 있는 라인의 체어 모양이 택티컬이나 홈에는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모양에 따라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리녹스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체어원이고 기준 하중은 백사십오 킬로그램까지 가능하며 무게는 영 점 구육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헬리녹스 체어 라지입니다. 체어원보다 조금 더 크기 때문에 편안한 대신 무게는 조금 더 나갑니다. 헬리녹스 체어 엑스라지입니다. 체어원, 라지, 엑스라지 사이즈에 맞게 있기 때문에 꼭 앉아보시고 자신에 맞는 사이즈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경량으로 만들어진 헬리녹스 체어 제로입니다. 하중 백이십 킬로그램인데 무게는 사백육십 그램밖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백패킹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 다만 조금 불편합니다. 체어원이 등받이가 낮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등받이가 높게 빠져있는 체어투라는 제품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셋 체어라고 체어투보다 높이와 너비가 조금 더 넓기 때문에 체어투보다 훨씬 편한 선셋 체어가 있습니다. 헬리녹스 비치 체어는 높이가 체어투나 선셋 체어에 비해서 굉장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리를 쭉 펴고 앉을 수가 있고, 어, 해변가 같은 데서 사용하면 좋은 체어입니다. 헬리녹스 캠프 체어라고 이번에 새로 나온 체어인데 체어원과 체어투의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앉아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체어투가 더 편했습니다. 그리고 헬리녹스 사바나 체어, 크기가 굉장히 크고 굉장히 편하게 의자에 앉을 수가 있는데 양쪽에 컵홀더 및 헤드 쿠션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한 캠핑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되는 의자입니다. 플라이 체어는 사바나 체어보다 높이가 조금 낮고 옆으로 넓고 각도가 뒤로 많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누워있는 듯한 그런 자세를 유지해주는 체어입니다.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헬리녹스 그라운드 체어입니다. 텐트 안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무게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swivel chair입니다. 삼백육십 도 앉은 상태에서 의자가 돌아가기 때문에 요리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다만 체어원 라지보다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체어의 전체적인 디자인에 따라서 구분되어질 수 있고, 제가 말한 거 외에도 정말 다양한 체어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가서 구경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헬리녹스 매장에 가면 지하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되어 있는데 지하 일 층은 아웃도어 라인의 제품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헬리녹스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 저렇게 솜이 들어간 체어 커버를 따로 판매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각 시즌별로 각 연도마다 새로운 컬러들과 디자인이 나오기 때문에 매년 해가 바뀔 때마다 한 번씩 방문해가지고 새로운 디자인을 구경하시는 것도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헬리녹스 체어 같은 경우는 디자인에 따라서 사람마다 맞는 의자가 다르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장에 가서 한번 꼭 앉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체어 제로입니다. 정말 굉장히 가볍고 무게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단점으로 가벼우면은 바람이 불면은 조금 잘 넘어가는 정도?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캠프 체어입니다. 이게 처음에 헬리녹스 의자를 가서 앉아보시면은 네이밍의 구분이 조금 안 되기는 하는데 의자 뒤쪽에 그 체어의 이름이 써져 있거나 붙어져 있기 때문에 한번 앉아보시면서 내가 어떤 체어가 맞는지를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게 헬리녹스 퍼스널 쉐이드라는 건데 어, 타프를 치지 않고 의자에 직접 연결해 가지고 위에서 내려오는 햇빛을 막아줍니다. 이거는 정말 사고 싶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그라운드 체어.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은 홈 라인과 택티컬 라인이 있는데 이런 가방 제품들이나 테이블 제품들도 팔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한정판 같은데 헬리녹스 같은 경우는 콜라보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한정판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아요. 다만 가격이 조금 나갑니다. 지금 이런 테이블들은 경량 테이블이고 조립이 간단하기 때문에 어, 무게에 있어가지고 백패킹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한 인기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사고 싶은데 약간 비싸요. 그리고 이렇게 자수를 새겨주는 것 같고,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게 홈라인 제품들인데 원단이 조금 다릅니다. 아웃도어 라인과 택티컬 라인과, 그리고 이렇게 화려한 패턴을 가진 것들도 있고, 이렇게 애기 사이즈들의 이런 디자인들이 있는데 정말 아가들이 저기 앉으면 정말 너무 귀여워요. 여기 있는 것들 다 가져오고 싶은데 아직 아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야전 침대들, 그 다음에 이런 경량 테이블들도 보이고요. 지금 뭐 선셋과 체어투 제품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들은 택티컬 제품입니다.
이렇게 홈라인 제품들도 보이고요. 홈라인 제품들은 원단 자체에 약간의 보카시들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리고 체어에 저 우드 상판을 갖다 대면은 조금 더 평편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전경이 이 층의 모습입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시면 쉘터와 타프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쉘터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관심 있어 하는 제품인데 보시면은 설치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Y자로 폴대를 세워주고 팩만 박아주면 끝입니다. 무게 또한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노리고 있는 제품인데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그리고 여럿이서 사용하기 좋은 쉘터. 헬리녹스 제품의 특징은 굉장히 가볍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폴대 자체를 생산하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요. 사 층으로 올라오시면 각종 아웃도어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백팩들도 전시되어 있고요. 이제 캠핑에 필요한 버너나 스토브 제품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미니멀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죠. 이런 스토브들 준비되어 있고요. 제가 만약 백패킹을 했다면 저는 다 헬리녹스 제품으로 구매를 했을 것 같아요. 요런 작은 사이즈들의 조리 도구들. 이런 것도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작은 사이즈들. 크레모 조명 제품들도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뭐 촬영 장비 같은 것도 있고, 저번에 왔을 때 없었던 건데 이런 원단 바구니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저걸 뭐에 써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뻐서 사고 싶었습니다. 이거는 도마 같고요. 그리고 이런 뭐 화로 손잡이나 다양한 뭐 장바구니 같은 것들, 그리고 접시 같은 것도 보였습니다. 이 접시를 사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냥 와버렸네요. 이런 것들도 감성 소품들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건 캠핑보다는 피크닉 갈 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화롯대도 있고 각종 조리 도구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블랑켓들도 감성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음, 쿨러 제품들도 보이고요. 요 가운데는 뭐 캠핑용품들, 이런 설거지통, 그다음에 박스들, 여기에는 뭐 조명 크레모어 제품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매장을 둘러보았고요. 헬리녹스 한남점 매장은 의자 종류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재미가 있으니까 한번 꼭 들려보시고 나에게 맞는 의자를 구매하시는 걸, 지금 방문하시면은 열쇠고리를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가신 분들은 꼭 참가를 하시고, 저는 이렇게 의자 두 개를 사왔습니다. 지금까지 최 작가였습니다.